미리 누군가한테 치료하거나 하는 행동을 해야 돼.
얘 검인 것 같은데요? 나
이상한
안 때리는 거
못하던.
데 도는데?
보니까.
좀 빠른데? 나 놓쳤어요.
쟤 혼자 저기 핑핑 돌다가 딴 데 가나?
바본데, 쟤.
쟤 그냥 사보타지 하는데? 미친놈인가? 아, 씨발.
들켰다, 쟤.
나야.
아, 미친.
아, 씨발. 누구한테 이렇게 빨아줘?
살려줘.
얘 반부질.
내 발전기 돌리는 애 누구야? <clears throat> 살려주실?
아, 기억니은 안 보이는데.
음, 달려!
나 간다.
아, 누가 이렇게 한 번에 빨려줬어? 발전기 돌려, 그냥. 지금 아무도 안 돌리고 있어.
오케이.
내 오직 캠핑하니까 그냥 나 포기하고 어차피 필요 없을 거 아니야. 하나 주고 그냥 다 얘 매질한다, 이제.
할 수 없어서 매질을 하네.
하나 주고 그냥 다.
거미 생각해볼 만하고.
아, 얘네. 얘가 오지게 빨려주고 있네, 지금.
야, 앞에서 빨려주네.
제 판자 사이에 두고 가만히 서 있어. 티베깅 하면서.
못
이거 봐.
씨발, 먹고?
이거 라일이 살리러 가, 지금 가.
살릴 것 같은데?
돌아간다.
쟤한테 간다. 쟤한테 간다.
돌아간다. 그냥 얘 다시 돌아간다. 남편한테.
아, 나 스프린트가 아니라,
쟤 버려, 쟤 버려.
뭐야, 뭐야.
빨래주는 애는 필요 없다.
남별.
근데,
아닌데, 피 차고 있네.
이거, 아!
아니야, 맞.
응, 뭔지 알 것 같아.
다 돌아간다, 이거. 80%?
돌려, 돌려.
저거야.
아, 미안하다.
여기서
대반데?
어그로 토스 되나? 어그로 토스 되네.
미안.
개반데? 얼마나 빨려준 거야, 이건.
아, 밧줄이 있는 것 같아. 느낌적인 느낌.
지금 출구 쪽으로 갔을걸? 출구 쪽으로 갔다. 그 머리 쪽으로.
돌려야
얘 조만간다, 큰 쪽으로.
그 뒤에 문부터 열어주실? 왼쪽에?
이거 문 열라고?
아니야, 살려, 살려. 살리고 해. 쟤 나도 쫓기고 있어, 앞에서.
아드야?
아, 나
나 문 열러 가. 구상!
얘 놓쳤나 본데.
여기 있는데? 여기 앞에 있는데? 야,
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너 뒷목 잡힌다.
나가, 나가, 나가.
응, 잘 가.
나가, 나가.
반대문 열렸나?
어, 열고 있어. 이제 앞에 오고 있어. 원래.
응, 봤어. 저 새끼 저러다
오지게 teabagging 하는 거 보니까 한국인인가?